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영민의 개인택시입니다. 오늘 칠월의 마지막 근무 나와봤습니다. 야간 근무. 현재 시간 여덟 시 반, 아홉 시부터 시작을 해서 다섯 시간이나 여섯 시간 이십만 원 목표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Let's go! 아, 여러분 더위에 모두들 어떻게 지내셨어요? 정말 날씨가 너무 덥네요. 휴가들 잘 챙겨서 다녀오시길 바라겠고요. 몸보심도 잘 하셔가지고 더위에 힘들지 않게 잘 근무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이제 말일이다 보니까 손님이 기본적으로 많을 것 같아요. 말일에 목요일, 말일에 금요일이었으면 더 대박이긴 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말일에 목요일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차를 세워놓고 이택교방에 출근 보고를 합니다. 출근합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뭐 이모티콘 하나 쫙 날려주고, 제가 출근했다는 거를 우리 이택교방 회원님들에게 좀 공유를 해요. 어제는 제가 사실 근무를 한 네 시간 정도 했어요. 십육만 원인가 십칠만 원 찍었거든요. 시간당 삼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못했던 거는 또 콜을 너무 골랐어요. 예전에 아주 그 아주 안 좋은 습관. 마포에서 자양동이 떴는데 잡아야 되는데 그런 걸 왜 안 잡나 몰라요. 콜을 그렇게 막 고르면 안 돼요. 대충 고르고 그냥 끝내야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 서울에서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여러분 저는 지금 삼성동에서 원효로 이가 왔고요. 요금은 만 육천육백 원 첫 손님 내려드리고 두 번째 온다콜을 받았습니다. 서초동 가는 콜을 받았어요. 서초동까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을 좀 봤는데 교통방 보니까 역삼역 강남역에 우티 좀 울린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 잘 됐죠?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신정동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신정동으로 왔네요. 강남에서 신정역 이만 육천오백 원 결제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휴식. 콜을 세팅해 놓고 무거 제껴 볼게요. 계란을 먹으려고 했는데 계란이 없어. 어쩔 수 없이 이거 먹어야죠. 소세지를 먹습니다. 이제 오만 육천구백 원 했습니다. 기사님 태워야 되는데 목동은 없죠. 강남에서 목동 들어왔을 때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줄 알고 들어왔어요. 양화교 쪽으로 가면서 손님을 쓱쓱 훔고 가는 거죠. 목동이 길이 단순하긴 한데 일방통행이 많아서 살짝 헷갈려요. 그리고 오늘 강남에서 온다가 꽤 많이 울리네요. 깜짝 놀랐어요. 강남에서 온다 이 정도인가? 제 일 차 타겟팅은 일단 여의도예요. 아마도 영등포 구청 쪽에서 뭔가 잡으면은 좋고, 평일은 저는 합정은 안 가요. 철저하게 안 가고 주말만 갑니다.
카카오티.
아, 안 잡죠. 여기서 좀 구로는 들어가면은 망합니다. 네, 구로 거절. 그게 또 딜레마야. 콜로 거절했는데 기사님이 타서 구로 가자 하면은 그건 어쩔 수 없는 걸로. 확실히 이 동네는 택시 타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요럴 때 교통방을 한번 싹 스캔을 해주는 거죠. 코엑스 리스트, 신사 리스트, 월드컵 경기장 콜 좋고요. 상암동을 가봐야 되나 건웅한테 전화해봐야 되겠다. 이럴 때 택시한테 물어봐야죠.
Hello.
형, 나 양화교인데 상암동 갈까요? 아니면 여의도 갈까요?
<laughs> 나 가고 싶은데 내가 상황도 지금 핫하다며.
상암동? 장거,
아직까지 손님 있다, 뭐, 손님 있다고 얘기해도 뭐 나오도 뭐.
장거리가 있을까?
장거리는 없어.
그치?
장거리 갈 사람들은 벌써 갔어.
그치? 다 팔렸다고 봐.
그래.
하남 어딘데요? 감일동이요.
감일동.
미안해요. 감일동은 미안해요. 미사는 합격. 감일동 불합격. 그런 게 어딨어요. 그래서 내 마음이에요. 서울차예요.
그냥, 그냥, 그냥 태웠어.
부천도 상동은 합격. 범박동은 불합격. 그런 게 어딨어요. 내 마음이에요. 상도동. 어, 여의도 온다콜 뜨네. 여의도 난린가봐. 리스트로 돌려야 되겠다. 가양동 떴다. 형 가양동 갈래요?
안 가.
난 어디를 가게 될까요? 이 똥콜들 속에서. 부천 중동 안 갈 거지 형.
안 가, 여의도에서.
중곡동 잡았다. 아씨! 오!
온다 마일리지.
와, 마일리지 팔천 원짜리가 뜨네. 아, 나 중곡동 왜 놓쳐? 바보 아니야? 여러분, 마포에서 하남 미사를 받았어요. 다녀올게요. 공덕에서 미사 삼만 구천구백 원 결제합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콜이 별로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아현동 잡았습니다. 아현동 들어갔다 종로로 가려고요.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여기 왔습니다. 이만 원 나왔어요. 마포경찰서 왔고요.
를 수신합니다.
종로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십일만 육천 원 매출 좀 딸려요. 손님을 열 시부터밖에 못 태워가지고 김포 풍무 도착했고요. 풍무까지 한 삼만 원 후반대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택교 회원이 계셔가지고 국밥 한 그릇 슈르르르르르 뚝뚝 말아먹고 오늘의 근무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ride of your life. This is Taxi King, 이영민의 개인택시. 시동 걸어 도란 캐지. 오늘도 시작이야.
안녕하세요.
빛나는 도로 위의 전설. 머리 쏴신 좀 부족해도 마음은 넉넉한 그 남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저만 먹나요?
아, 저 고기 한번 먹을게요.
안 시켰어요? 국밥?
네, 저는 안 시켰어요.
어, 마포가 잘 맞아요, 저는.
오실 줄 알았으면 안 먹었죠.
평일, 평일날은. 마포에서 장거리 진짜 많이 뽑아내요.
그래요.
저는 그래요.
아, 이미 계산했어요?
어?
편하게 드세요?
아, 진짜요?
네.
아, 이거 계산해야지 나오는 건가?
어, 이게 선불이에요?
Oh my god.
약수합니다. 백영민 대표님은 거의 뭐 내가 볼 때 거의 교감급이야.
<laughs> 우리가 둘이 잘 맞아서 나이도 비슷해서 그 용우님이랑 셋 다 의경 출신이에요.
어.
근데 내가 기수가 제일 빨라. 그래봤자 몇 달 차이 안 나는데
어떻게 또 세 명 다 또 의경이냐?
뺀질뺀질 하잖아요, 셋 다. 원래 의경 나온 애들이 뺀질뺀질하고 그런 게.
그 저기 뭐 아버님이 경찰이셨다 그랬더만요. 저번에 얘기하신 거 들어보니까.
응. 저도 경찰이고, 네, 용욱 씨도 경찰이에요. 우리 아버지 경찰이셨어요.
어떻게 또 그래?
좀 신기하긴 하네.
아니 이걸 하면서 어떻게 택시 영업을 하냐고.
상담 전화를 엄청 또 오래 해야 돼요. 이분들이 전적으로 저를 믿어요. 얼마에 하는지도 안 물어봐. 내가 왜 금액 안 물어보세요? 아, 나 믿고 한대. 제가 그 믿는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계약자가 오잖아요. 문구 이런 거 다 넣어주고 돈은 구청에 접수하고 주라고 해요. 그럼 이 사람 손해볼 게 없잖아. 어, 접수, 접수증 받을, 받고 나서 돈을 준, 원래는 공인중개사 같으면은 계약할 때 이체해야 되는 게 원칙이고, 약간 등기부등본에 올라가고 돈 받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하는 사람들은 그런 걸 걱정을 많이 하니까. 네, 여러분 오늘 저의 실근무 시간 세 시간 반 해서 십오만 오천 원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기 김포에서 마무리하고 들어갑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고맙습니다.